오늘의 최저가 할인 정보. 지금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 진짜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로보락 의 신제품 모델이죠. 로보락 S9 MaxV 울트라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로보락이 할인해 봤자 얼마나 하겠어 하고 넘기신다면 이번 기회는 영영 놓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현재 무려 13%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평소 로보락이 할인은 커녕 품절되는 경우도 많은 거 아시죠? 신제품 출시 기념 할인으로 딱 봐도 흔한 기회는 아닙니다. 그럼 워낙 유명한 제품이니 스펙 설명은 뒤에서 하고 가장 중요한 할인 정보부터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최저가인 만큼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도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빠르게 시작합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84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설 할인을 10만 20원 하고 있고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할인 14만 9,980원 할인받아 무려 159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84만 원짜리 로보락을 159만 원에 살수 있다니 무려 25만 원이나 할인하는 지금 기회 놓치시면 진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로봇 청소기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청소 타입을 선택해야 합니다. 흡입용, 물걸레용. 흡입과 물걸레의 겸용 제품이 있습니다. 요즘은 흡입 물걸레 겸용 제품이 대세입니다. 한 번에 청소와 물걸레질을 해결할 수 있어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다음 고려할 사항은 센서 타입입니다. 요즘은 LDS 센서나 자이로 센서 탑재 제품이 많습니다. LDS 센서는 레이저 기반 센서로 레이저를 이용해 공간을 정확하게 매핑하여 청소 경로를 계획합니다. 훨씬 정확하고 효율적인 청소 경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이로 센서는 회전 속도를 측정하여 로봇 청소기가 얼마나 이동했는지 파악하는 방식으로 조금 저렴하지만 정확도가 떨어지고 실시간 매핑이 어렵습니다. 요즘엔 가격 차이도 크지 않아서 무조건 LDS 포함 제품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흡입력입니다. 요즘 출... 시대는 로봇 청소기의 흡입력은 일반 청소기보다는 흡입력이 낮지만 일상 먼지나 머리카락 등을 처리하는 용도로 5,000 파스칼 이상 정도면 일반 가정용으로 적당합니다. 또한 구석구석 청소를 위해서는 사이드 브러시는 필수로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스테이션 기능입니다. 먼지 비움 기능, 물걸레 자동 세척 및 건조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관리가 편리합니다. 자동 비움 기능이 있는 제품은 먼지통을 비우는 번거로움이 줄어듭니다. 특히 물걸레 자동 세척 및 건조 기능은 사용자들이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며 가장 만족하는 기능이니 조금 더 비싸더라도 꼭 포함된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걸레를 직접 세탁하는 번거로움을 청소 중간중간 걸레를 세척할 수 있어 훨씬 위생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배터리 자동충전 기능도 필수적입니다. 청소를 돌려뒀는데 배터리가 다 되어 청소가 안 되어 있으면 안 되겠죠. 부가적으로 앱의 유무나 편의성을 꼭 확인해 보길 추천드립니다. 로봇 청소기의 앱은 사실 필수적이라고 볼수 있으며 외출 중에도 청소가 가능하도록 해줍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로보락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로보락 S9 MaxV 울트라 제품은 높이가 7.98cm로 역대 가장 얇은 로보락이며 낮은 공간은 자동으로 자세를 낮춰 통과하고 열린 공간에서는 다시 올라옵니다. 또한 업계 최초 어댑트리프트 클래시스를 탑재하여 최대 4cm 높이도 손쉽게 통과합니다. 리액티브 AI 3.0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정밀한 지도 작성과 장애물 회피 기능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흡입력과 엉킴 방지 시스템으로 깔끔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22,000 파스칼의 매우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 제거에 탁월하고 듀얼 브러시를 가지고 있어 두 개의 브러시가 더 강력한 청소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플렉시암 사이드 브러시로 모서리 먼지까지 완벽 제거해요. 로브락 제품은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을 가지고 있어 청소 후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클린 스테이션이 있어 손쉬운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물걸레 자동 세척 및 건조 기능을 가지고 있어 청소 후 물걸레를 자동으로 세척하고 건조해 위생적 관리가 가능합니다. 완벽한 핸즈프리가 가능한 에이시넌오리넌도프의 편리함을 누려보세요. 스마트폰앱도 정말 편리하게 구성되어 원격 조작 예약 청소 등 외출 중에도 간편하게 청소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핫딜 로봇 청소기 로브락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로봇 청소기를 역대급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통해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놓치지 말고 받아보셔서 남들보다 알뜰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